혹시 아니면 어떡하나. 확신 없는 이 나약한 맘, 하늘이여 내게 용기를 줘.
아, 저기 당근.
당근이세요?
아, 예.
요새 당근 한번 안 해보신 분 있을까요? 저도 많이 하지만요. 해외에 있는 아미 친구를 위해서 아미봉을 산 게 기억에 남아요. 무슨 무슨 아파트 입구로 찾아가서 혹시 당근? 그러니까 상대가 수줍게 품에서 아미봉을 꺼내더라고요. 이 회사는 거리두기 기간에는 규모가 30배나 커져서요. 가입자 2,100만 명, 월 사용자 1,500만 명, 2020년 거래는 1억 2천만 번이었어요. 당근한다는 말은 이제 새로운 문화현상이 되었죠. 중고거래는 그동안 모두가 등한시하고 무시하던 시장이었는데요. 그 중고거래 시장을 로컬 기반으로 뚫고 들어간 당근마켓, 이제 기업가치 3조의 슈퍼 유니콘이 됐습니다. 오늘은 당근마켓 읽어드립니다. 당근마켓은 2015년 7월에 선보였습니다. 카카오에 다니던 김재현, 김용현 공동창업자. 당시 카카오 사내 게시판을 통해 중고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고 창업의 영감을 받았습니다. 개발을 하겠다고 마음먹고 딱 2주 만에 MVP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MVP란 최소 기능만 갖추고 있는 서비스를 말하는데요. 딱 핵심 기능만 만들어서 사람들이 이걸 쓸 의향이 있는지 아닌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 MVP에 판교장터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매주 1,000명, 2,000명씩 사용자가 늘어났고 창업자들은 여기서 확실히 성공의 가능성을 보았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판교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들을 겨냥했는데요. 사용자가 늘어나면서 판교 직장인을 남편으로 둔 맘들의 수요가 더 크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육아맘들은 아이들이 커가면서 기존에 쓰던 용품들을 판매하거나 물려주는 경우가 빈번한데요. 이 때문에 지역 맘카페에서 중고거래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었죠. 하지만 맘카페는 가입이나 등업 절차도 복잡하고 까다로워요. 이 절차를 간단하게 만들면 사용자들이 싫어할 이유가 없겠다 싶었던 거죠. 판교에서 검증을 해본 두 사람은 판교를 넘어 육아맘이 많이 사는 수도권 신도시, 분당, 수지, 부천 등을 위주로 서비스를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서비스에 당근마켓이라는 이름을 붙였죠. 물론 단순히 로컬과 중고거래를 키워드로 진출했다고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당근마켓은 그동안 중고거래의 문제점을 획기적으로 해결했어요. 이전까지의 중고거래는 안전하게 구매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핸드폰을 샀는데 벽돌이 오거나 돈은 입금했는데 상품이 오지 않는 경우가 부지기수였죠. 한마디로 믿을 수가 없었죠. 당근마켓은 동네 인증을 통해 그 동네에서 실제 거주하는 분들만 해당 지역에서 직거래로 진행됩니다.
앱을 통해 그동안의 거래 내역, 이전 거래 상대방이 남긴 리뷰와 평가한 매너 온도가 표시되기 때문에 사기치기가 어렵습니다. 그 전에 네이버 중고나라 카페에서 거래를 할 때는요, 내가 하나하나 검색하면서 사기꾼인지 확인해야 했어요. 당근마켓은 월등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한 거죠. 코로나19도 당근마켓의 성장에 불을 지폈습니다. 재택근무가 많아지고 동네가 생활 반경이 되면서 동네 서비스로 밀고 나가던 당근마켓이 큰 관심을 받게 됐습니다. 월간 사용자 수가 폭발적으로 성장했죠. 근데 당근마켓은요, 단순한 쇼핑 서비스만 제공한 게 아니었어요. 중고거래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니까 동네 커뮤니티로서 포지셔닝합니다. 사실 그 전에 페이스북에 제가 사는 동네 커뮤니티인 망원동 좋아요라고 있었거든요. 뭐 잃어버린 강아지 찾아주고 정말 맛있는 집 소문내주고 뭐 동네의 문제점을 공론화하고 그러던 장이 있었는데 페이스북이 망하면서 대안이 없었거든요. 당근마켓의 우리 동네 질문에서 지역생활 관련 궁금증을 해소하고 동네 맛집 등을 물으면서 지역 사랑방 역할을 가져간 거죠. 그러자 10명 중 6명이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재방문하는데요. 이만큼 자주 온다는 것은 꼭 중고거래가 아니더라도 사용자들이 들락날락하는 동네 커뮤니티가 되었다는 증거죠. 자, 이렇게 동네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그 다음에는요, 로컬 마케팅 플랫폼으로 확장합니다. 지역에 있는 수많은 상점들이 동네 주민에게 광고하기 딱 좋은 거죠. 강동구에 있는 곱창전골집은 강동구 주민에게 노출해야 하잖아요. 인스타그램은 지역별 타겟팅이 그렇게 정교하게는 안 된단 말이죠. 당근마켓은 최적의 플랫폼인 셈입니다. 당근마켓은 이전까지 갖고 있던 중고거래 서비스들의 약점은 상쇄하고 로컬과 커뮤니티라는 키워드를 가져가면서 성공적으로 새로운 국민앱의 반열에 오르게 된 겁니다. MZ세대가 가고 싶어하는 7개 기업 네카라쿠배당토 아시나요?
네카라쿠배당토.
네이버, 카카오, 라인플러스, 쿠팡, 배달의 민족, 당근마켓, 토스를 말하죠. 여기에 당당하게 당근마켓이 이름을 올린 건데요. 이 회사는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을까요? 당근마켓에는 채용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뛰어난 사람을 뽑고 그 사람의 역량을 믿고 자율성을 부여하자는 겁니다. 스타트업은 새롭게 사람을 뽑는 동시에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managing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기틀이 짜여져 있는 대기업과는 다르게 직원들의 자율적인 의사결정을 독려하고 추진하죠. 자율과 책임의 당근마켓의 문화가 좋다면 이 로켓에 올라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당근마켓의 미래는 더욱더 밝기 때문입니다. 이 당근 로켓의 첫 번째 연료는 해외 진출입니다.
2021년 8월 기준 영국, 미국, 캐나다, 일본 등 4개국 72개 지역에 진출했는데요. 이 글로벌 진출에서 가능성만 보여주더라도 기업 가치가 더욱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역에 맞게 특화된 당근마켓의 서비스 모델은 영토가 넓은 해외 국가에서 더 원활하게 작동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로켓 연료는 바로 당근페이입니다. 당근마켓은 거래를 중개만 합니다. 거래액은 많지만 그 과정에서 수수료를 받지 않기 때문에 매출은 적을 수밖에 없고 사용자는 폭발적으로 늘었지만 작년에도 흑자 전환에는 실패했죠. 현재 당근마켓의 비즈니스 모델은 앞서 얘기한 지역 사업자들의 광고가 메인입니다. 플랫폼 비즈니스가 광고를 기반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건 너무나 당연하지만요. 당근마켓은 여기에다 페이를 더하고자 합니다. 2021년 11월 1일부터 당근마켓은 제주 지역에서 당근페이 서비스를 내놓았는데요. 앱 내에서 상대방에게 물건값을 지불할 때 당근페이를 쓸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사용자들이 당근 거래를 할 때 은행 앱을 통해서 계좌이체를 했잖아요. 그런데 당근페이를 통해서 쉽고 안전하게 송금하는 거죠. 사실 제가 최근에 당근 거래를 하다가 직거래를 안 하고 보내준 안심 결제 링크를 덜컥 눌렀다가 사기를 당했거든요. 당근페이는 왜 이제 나온 걸까요? 자, 그런데요. 저희 그랩 고젝 편 기억나시나요? 아세안 슈퍼앱의 조건은 꼭 페이를 붙여야 한다고 했어요. 당근페이 역시 계좌이체는 물론이고 내 근처 동네 가맹 점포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페이코처럼 새로운 간편결제 서비스의 등장인 거죠. 만약 이 당근페이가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우리 동네 가게에서 현장 결제는 물론이고 수수료를 통한 매출이 늘어나고 나아가 핀테크 시장에도 진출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근마켓은 뭘로 돈 버나 하셨던 여러분들, 당근페이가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중고거래를 벗어나 핀테크까지 확장하게 되겠죠. 기존 중고거래 시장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로컬과 커뮤니티를 연결하면서 하나의 문화가 된 당근마켓. 코로나가 가져온 로컬의 재발견이라는 트렌드에 가장 잘 어울리는 서비스이기도 했죠. with 코로나 국면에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여전히 동네를 더 사랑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동네에도 좋은 곳이 많고 다양한 문화생활이 있으며 무엇보다 이를 공유할 사람들이 생겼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당근마켓의 미래를 어떻게 보시나요? 당근마켓 읽어드렸습니다.
저 사람인 것 같은데? 저 혹시 그
이거 사시는
예, 맞는 것 같아요.
그 돌려 앞쪽.
예? 아, 돌. 아, 맞네. 이렇게 가운데로 해서 여기다 뭐 이렇게.
네.
오, 죄송합니다. 이체중이.
이체중이래.
예, 예.
네.
예, 예.
수고하세요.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예. 네네.